안녕하십니까, 김영재입니다. 잭슨홀 이제 바로 앞두고 있고요. 오늘 밤부터 시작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 또 거론된 것들을 더 깊게 들어가는 그런 또 이슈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타겟 인플레이션 2%에서 뭐 3%로 바뀐다, 뭐 이런 얘기는 제가 심심풀이로 한번 농담적으로 생각을 했었던 그 얘기인데, 이제 이게 정말로 시장에서 거론이 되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건 한번 또 짚고 넘어가야 될 그럴 이슈다 생각이 됩니다. 그거 포함해가지고 몇 가지 시장에서 거론된 얘기 보면서 잭슨홀도 한번 예상도 해보고, 물론 그 예상이 가능한 건 아니겠지만 시나리오 한번 그려보면서 또 대응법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 물가 관련, 이 목표 물가 관련해 가지고 찾아보려면은 2020년에 그 제롬 파월 의장이 얘기했었던 그 얘기를 한번 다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2020년에 그분이 말씀하셨던 그 원고입니다. 근데 여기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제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박스 친 곳, 이곳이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한글로 이렇게 번역을 옆에다 했는데요. 이 새로운 성명이 우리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할 것임을 그 내용을 뜻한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평균 2%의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만들고, 만약에 향후에 인플레이션이 2% 미만일 때 통화정책은 2%까지 완만하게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그러고선 여기다 for some time이라는 얘기가 있죠. 얼마간. 이 뜻이 왜 여기 들어갔을까요? For some time. 이제 와서 보니까 말 바꿀 수도 있다. 이게 확정적으로 계속 간다. 이 얘기를 벌써 이미 여기다가 써놨잖아요. Sometime이라고. 그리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평균 2%의 인플레이션을 달성하기 위해 우리는 우리 자신을 특정 수학 공식에 얽매이지 않고 접근 방식은 유연한 형태로 접근할 것이다. 그리고 이제 그 뒤에는 어떠한 공식으로도 결정되지 않는 그런 정책이기 때문에 과도한 인플레이션 압력이 뭐 형성이 되거나 목표하고 일치하지 않는 수준 이상으로 치솟을 때 대응에 주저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결국 융통성 있게 대응할 거고 기간도 딱 정해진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게 2020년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와서 말 바꿀 수도 있는 거죠. 생각해 보니까. 가만 생각해 보면 이게 3%가 나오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었던 이유는 Fed가 계속 2%를 주장을 해왔기 때문에 최근 회의까지도요. 그래가지고 말 바꿀 수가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해왔는데, 여기 2020년에 한 얘기를 보니까 바꿀 수도 있게끔 해놓은 그런 전제 조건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3%도 저는 별로 그렇게 가능성이 크다라고는 생각이 되지 않지만 그것에 대해서 한번 계속 좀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 당시에 2000년 10월에 나타났었던 2% 목표 물가 관리제 이거에 대해서 제가 요전에 그러니까 이 잭슨홀 미팅을 처음 얘기 꺼냈었던 이 8월 초반대에 제가 작성했던 거를 다시 한번 부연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아까 여기서 봤었던 건 잭슨홀 미팅에서 나타났었던 그 제롬 파월 의장의 그 코멘트고, 그 이후로 나타난 거는 제가 또 인용해서 말씀을 드렸던 건 세인트루이스 Fed에서 리서치 쪽 자료, 리서치 자료를 하나 만든 게 있죠. 목표 물가 관리제를 시행하면서 이게 평균 2% 선이다 이거죠. 그리고 실제로는 그렇게 가지 못했었는데 이 선까지 도달을 하려면은 2%를 좀 넘는 그런 목표 인플레이션이 진행이 돼야 된다. 여기서도 또 당분간이란 표현을 썼어요. 그래서 과거의 실패를 보완하기 위해서 적절한 통화 정책은 당분간 2% 이상의 인플레이션을 달성하는 것이 목표다. 이렇게 세인트루이스 Fed 리서치 자료에서 나왔었고, 이걸 불러드 총재가 계속 강조를 했어요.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계속 이 표와 자료를 가지고요. 그리고 뭐 어디까지 이제 얘기를 진전시켰냐면은 그렇게 좀 2%를 넘는 목표 물가를 서서히 도입시키는, 그렇게 해가지고 부작용이 없게끔 하려면은 그것을 2023년까지 정상화하려면은 평균 3.6%가 필요했었고, 2026년, 그러니까 거의 한 5년 동안의 평균치로 이렇게 나눠서 계산하면 2.9% 정도를 하면 지난 시간에 모자랐었던 2%를 채운다. 그래서 좀 더 긴 시간 동안 수렴 속도를 좀 더 느리게 해서 부작용이 없고, 그러니까 부작용이란 건 그거죠. 이 물가가 이렇게 탁 치고 올라가면 관성이란 게 있잖아요. 계속 치고 올라가면 또 이거를 낮추려고 또 뭐 정책을 바꾸거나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마치 연착륙처럼 이렇게 서서히 진행을 시키면은 그러면 나중에 가서 이렇게 overshooting이 나타나지 않을 테니까 천천히 하자라는 얘기로 막 2023년 얘기도 하고 2026년 얘기도 했었던 겁니다. 그 당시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그 한 2년 정도 지나가지고 보니까 이걸 진짜로 넘어버린 거예요. 2021년 넘어가면서 2022년 가니까 이제 actual이 이 보통 평균 목표라고 했었던 2%를 넘어서 버린 거죠. 근데도 여기서 스톱을 하지 않았어요. 두 가지 요인이 인플레이션을 낮출 수도 있다. 왜냐하면 팬데믹이 끝나질 않았고, 제가 이 인플레이션 낮추는 또 하나의 방식 중에 하나가 확장 재정 정책을 쓰면서 국채 발행을 많이 해가지고 해외 자본 들어오게 하면서 이거를 성장을 키우고 또 인플레이션 유동성 흡수를 해가지고 인플레이션을 낮추는 그런 방법이 또 있다라고 이들이 그렇게 생각을 해왔었던 그런 논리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때도 이런 얘기를 했었던 거예요. 물론 여기 제가 표시했듯이 결과적으로는 지나친 걱정이 돼서 이게 하염없이 올라갔지만요. 그렇다면 여기서 3%를 만들면 과연 어떤 모습이 나타날까? 제가 선을 그어봤어요. 빨간색 선을요. 아까 이 그림에다가 제가 걷다는 얘기예요. 3% 의미가 뭘 뜻하는지. 그러면은 굉장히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누적이 되니까요. 원래는 2012년부터 100을 놓고 여기서부터 누적을 시켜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여기 이 2014년, 15년에 상품 시장이 안 좋았었던 그것을 감안해가지고 여기서부터 한번 계산해보자 라고 얘기했었던 거, 거기다 거본 거예요. 그렇게 하면 이렇게 굉장히 여유가 있게 나타난다라는 거죠. 3%가 지금의 3%가 아니라 기준 연도가 2012년도로 할 건지 2016년도로 할 건지 그게 팬데믹 발생 이후로 할 건지는 아무도 모르죠. 그거는 뭐 Fed 마음이고 파월 의장이 얘기하는 거에 따라 틀리겠죠. 그런데 만약에 2% 목표 물가 관리제처럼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은 굉장히 여유가 있어진다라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PCPI 지표가 왜 이렇게 직선이야 또 이렇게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저건 누적 개념이고 우리가 보통 이 보는 PCPI는 전년 대비잖아요. 이 전년 대비 3% 여기로 얘기를 한다라고 한다면은 그러면 별로 여유가 없어요. 그러면 별로 의미가 없어요. 이 3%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전년 대비. 목표 물가를 얘기하는 거예요. 3%는. 그렇기 때문에 이거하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 전년 대비로 통계를 내는 거하고요. 누적 개념으로 통계를 내는 게 결과를 볼 때 상당히 틀린 그런 결과를 나타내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PCPI 말고도요. 한번 제가 이 PCPI까지 정리를 한 다음에 그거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그렇다면 2016년이 아니라 그럼 2012년부터 원래 이제 계산을 하던 2012년부터 하면 어떻게 되나 하니까 그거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보다 목표가 훨씬 높은 거예요. 내비둬도 돼요. 오히려 성장 더 해야 돼요. 인플레이션 더 높아져야 되고 평균이라고 한다면. 그래서 여기를 막 넘나들어야 되나? 이제 이런 고민이 생기는 것이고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제가 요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고물가 고성장이어야지만 여기 도달할 수가 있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 이거 얘기하는 건 약간 좀 미친 짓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이유 중에 너무 현재도 높은 물가인데 더 여유를 둘 수 있게끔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2012년부터 3%의 목표 물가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가능성은 매우 낮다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시장에서 3%에 대해서 계속 기대를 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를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너무나 높은 물가까지도 허용할 수가 있고 정책을 진짜 어느 한순간에 완화를 해야 되는 그런 황당한 일이 벌어지는 것이죠. 그거는 2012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그렇다라는 것이고, 만약에 이쪽으로 봐도 2016년부터 놓고 봐도 이 뒤로 약 한 4, 5%씩 올라온 개념을 쳐가지고 2022년 이후로 여기 좀 더 올라왔다 하더라도 여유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3%는 논리적으로 부담스럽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그게 현실화된다라고 한다면 언제를 기준으로 할 것인지를 따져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냥 무조건 기존의 2% 목표 물가제에다가 1%를 더한다. 이거는 2% 평균 목표 물가 관리제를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얘기고, 2% 목표 물가 관리제가 무엇을 뜻하는지를 이해한다면은 3%로 바로 바꿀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또 3%로 바꾼다라고 한다면 기간이 언제부터 적용될지를 또 다시 설정을 해야 된다라는 그 숙제가 남는다는 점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한번 좀 정리를 해보고요. 타겟 인플레이션에 대해서는요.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보고, 제가 왜 이 통계 자료에서 Y2Y를 함부로 적용하면 안 되는 것인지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최근에 보면은 무슨 이렇게 SNS에서 보면은요, 해외 쪽에서 보면은 이거 가지고 논쟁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M2 가지고. 근데 제가 어제 리치몬드 Fed 쪽 자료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다가 이거 말고 이제 다른 거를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리치몬드 자료 뒤쪽에 보면은 이 본원 통화 monetary base 뭐 이렇게 해가지고 뽑아놓은 그거 뒤에 보면은 이 M2를 이런 식으로 뽑아놨어요. 근데 이제 해외에서 거론되는 거는 이게 유동성으로 해석을 해가지고 유동성이 사라졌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그게 아니에요. Y2Y, 그러니까 12개월 전에 퍼센트 체인지를 지금 비교한다라고 한다면은 이게 1년 전에 M2가 늘어났던 것보다 줄어들었다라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M2가 어떻게 계속 늘어나요? 지금 QT를 하고 있는데 지금 통화량을 줄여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전년에 만약에 막 100이 늘었다. 근데 지금은 줄이잖아요. 그러면은 뭐 제로나 멈춰 있거나 뭐 마이너스 1%만 하더라도 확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전년 대비로 치면은 바로 그걸 뜻하는 거거든요, 이게.
절대 수치를 뜻하는 게 아니죠. 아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이 본원 통화가 이렇게 있는데 M2가 저렇게 확 마이너스가 절대치로 떨어질 수는 없는 거죠. 비교 대상이 되는 게 Y2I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M2를 이 monetary base처럼 그냥 절대치를 구하면은 그냥 이렇게 쭉 올라가서 늘어난 것이 점차 점차 이렇게 줄어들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1년 전 거하고 비교하면은 아까 같은 이상한 그래프가 나와요. 그래서 유동성이 고갈됐다 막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 상황은 아니라는 것이죠. 제가 시장이 막 유동성이 넘쳐 흐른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감소를 하고 있는데 감소를 하고 있되 지금 그것이 유동성이 사라졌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다라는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미국의 빚을 3조 달러 이게 기록이 되고 있잖아요. 그거 그냥 누적 개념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표시되잖아요. 이걸 Y2I로 바꿔볼까요? 어떻게 되나? 그럼 이렇게 돼버려요. 빚이 사라졌다고요. 이게 빚이 느는 속도를 연간 전년 대비 이렇게 지금 측정을 하는 그 자료잖아요. 이게 Y2I가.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이런 M2 유동성이 사라졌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그것은 미국의 빚이 다 없어졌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는 통계의 기준을 어떻게 놓느냐에 따라 얘기가 틀려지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어떤 그런 유동성 관련돼서 유동성이 사라졌기 때문에 또 이제 뭐 은행권 위기가 나타난다, 뭐 부동산이 좀 안 좋다, 뭐 이런 거는 지금 비교 대상으로 그렇게 설정을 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물론 이게 지금 유동성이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분명히 안 좋아요. 제가 뒤쪽에서 또 안 좋은 얘기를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3% 얘기를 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좀 우리가 봐야 될 게 임금 관련해서 클리블랜드 Fed에서 또 자료 내놓은 게 있는데 제가 이거는 요전에 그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했는데 그냥 오늘 안 하면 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끼워 넣었어요. 시간이 없긴 없는데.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복잡하게 계산을 했어요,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때문이냐 아니면 노동시장 자체의 불균형 때문이냐. 그러니까 이 나이 든 사람들이 노동시장에서 이탈을 빨리 해버려가지고 돈 받고요. 그래가지고 정부 보조금이요. 그래서 노동시장 자체가 좀 불합리하게, 그러니까 일부 계층이 이탈을 함으로써 생겨가지고 불균형이 나타났다. 그래서 타이트하다. 계속 그렇게 표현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임금 쪽에, 그러니까 노동시장 중에서 임금 쪽이 제가 이게 안정이 안 되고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게 인플레이션 때문이냐 노동시장 불균형 때문이냐 이걸 계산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막 변수를 막 이것저것 넣어가지고 최근에 나타난 그 그래프에 맞는 그런 요건을 찾은 거예요, 스스로. 그러니까 이 조합을 어떻게 하면은 맞느냐. 그렇게 해서 찾아보니까 어떤 몇 가지 요인의 역할을 추정해가지고 최근에 임금 상승 원인을 분석하고 향후에 예측을 해볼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결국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팩터는 높은 인플레이션이 주 원인으로 분석이 됐고 노동시장 불균형도 크긴 컸지만 이게 이제 하향 압력도 주고 상향 압력도 주고 하는 그런 요건이었기 때문에, 그런 팩터였기 때문에 그것만으로 이 임금 인상의 증가를 설명하지 못한다라는 그 이제 결론으로 도달하면서, 그렇다라고 본다면은 인플레이션 예측치를 어떻게 놓느냐에 따라서 이게 틀려지겠지만 지금 나타나고 있는 인플레이션 예측치를 놓으면은 임금도 이렇게 줄어든다. 임금에 대한 인플레이션, 임금 인플레이션도 이렇게 줄어든다. 임금 성장, 임금의 그 성장, 임금의 인상률, 뭐 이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막 5%까지 막 치닫고 있었던 것이 이제 2025년에 3% 미만으로 들어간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2025년에 이렇게 가면 어느 세월에 도대체 인플레이션이 줄어드냐 이거죠. 이거를 얘기하는 게 미래에 좀 나아질 거다라고는 예측을 할 수가 있고 좋아질 수가 있는데, 이 팬데믹 정도 2020년 이때의 수준으로 돌아가려면 2025년까지 간다는 얘기잖아요. 그렇다면 이거 정책이 완화 정책이 들어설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걸 뜻하는 거죠, 이것은. 그래서 중기적으로는 임금 증가율이 점차 감소할 거라고는 보지만 정책이 여기서 반전되지 않을 거라는 걸 또 암시를 하는 것이죠. 오히려 정책은 한 발 더 나갈 수 있다. 이걸 뜻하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모든 이 자료들을 보면 디스인플레이션 쪽으로 향하고 있다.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데 이 클리블랜드 자료도 결론적으로 따지면은 긍정적인 결론을 내는 것 같지만 내용상으로 보면 디스인플레이션하고 맞닥뜨려진다. 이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또 이분 얘기를 또 뺄 수가 없어가지고 이분 얘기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임스 불러드 총재. 예전에 아까 말씀드린 세인트루이스 Fed 자료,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그 자료들 있잖아요. 그거를 여기저기 말씀을 드렸고, 이분이 매파라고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고 이제 취급을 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제 생각엔 매파라기보다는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데이터베이스로 접근을 해가지고 접근하는 좀 현실론자로 좀 생각이 됩니다, 저는. 그러니까 이분이 논리를 벗어나서 그냥 하고 싶은 말 해가지고 매파적인 그런 코멘트를 했었던 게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그 논리들이 여태까지 다 맞았어요. 이분이 맨 처음에 5% 넘어간다 막 전망을 했었을 때 기준금리요. 사람들이 아무도 안 믿었어요. 그리고 그게 안 믿었기 때문에 10년물 금리가 멈춰 있었던 거였다고요. 근데 이제 기준금리가 5%가 넘었는데 어제 인터뷰한 내용에서는 6%도 감안해야 된다라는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6%는 뭐 그렇게 또 가봐야 알 수 있는 내용이고 과연 실제 가능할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솔직한 심정인데, 이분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또 어느 정도 근거가 있기 때문에 약간 좀 무시하기에는 꺼려 끼어지는 그런 좀 불안감이 남는 그런 코멘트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보시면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전망을 업그레이드 해야 된다. 노동시장 또 얘기 나오죠. 매우 타이트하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2025년 가야지 정상화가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 솔직히 굉장히 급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더군다나 미국 경제가 재가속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또 디스인플레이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인플레이션이 예상만큼 빨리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올라가는 속도는 낮아지고 있지만 절대치가 계속 높은 게 유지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충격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그 충격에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러니까 Fed가 어떤 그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느냐를 놓고 보면은 70년대에 실수했던 거를 이번에는 적절하고 효과적으로 대응했고 그 결실을 지금 얻고 있는 중이고 지금까지는 좋았다. 그래서 9월 경제 전망치를 이제부터 모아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또 회의에, 그러니까 9월 FOMC 회의 그 결과가 도출될 텐데 올가을에 금리 인상할 것을 자기들 생각을 한다. 아마도 6월에 계획된 금리 인상을 따를 것 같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시장에 대한 더 큰 문제는 경제가 2023년 올해 하반기에 상당히 가속화되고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FOMC 회의가 정책금리를 6% 이상으로 인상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6월 회의 지나서 이제 9월 회의부터는 그 얘기가 주 이슈가 될 수도 있다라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시장은 그걸 준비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든다. 하지만 그렇게 준비하지 않은 시장 자체가 위험하다. 이 표현을 하신 거예요. 이분이. 굉장히 공포스러운 얘기를 하신 건데 6% 기준금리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또 접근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번에 잭슨홀 때 어떤 좋은 얘기가 나올지는 저는 그것도 또 의문이지만 그걸 지난다 해서 모든 게 해결되고 흥분할 때 절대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9월 FOMC 회의에 만약 이분 말씀하신 것처럼 6%대 얘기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그때 얘기가 나오려고 한다면 그 이전에 FED 쪽에서 계속 이제 시장하고의 소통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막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두 번, 세 번의 금리 인상 진짜 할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버리면은 시장은 거기에 대비하지 않고 있다라는 이분의 말씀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국채 공급 어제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20년물이 있었고 2년물 FRN이 있었고 그랬어요. 근데 이거 좀 오타네요. 8월 8일이 아니라 어제 날짜인데 뭐 날짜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입찰 경쟁률 자체가 2.56배로 7월보다도 안 좋고 지난 분기보다도 안 좋고 외국인 지분율도 안 좋고 그냥 2년물 FRN도 마찬가지예요. 입찰 경쟁률도 안 좋고 외국인 지분율도 안 좋고. 만약에 시장이 지금 뭐 저런 3% 목표 물가 관리제 한다 해서 정책 전환되고 금리는 고점을 기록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된다면 국채 시장이 먼저 회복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지금 아직도 우리가 마음 놓을 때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포인트 정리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예상이 가능합니다. 지금 3% 목표 물가 얘기도 나오고 6%까지의 기준금리 상승 얘기도 나오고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걸 예측한다 이거보다는 제가 반발 늦게 좀 보자. 그리고 이번 잭슨홀 지나도 모든 것이 해결될 리도 없다. 그리고 9월 회의는 우리가 정말로 또 조심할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라는 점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Jackson Hole Symposium 결론을 예측하기보단 그 대응하기 위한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생각을 하면서 어떤 시나리오가 나왔을 때 어떻게 우리가 좀 실전 대응을 할 것인지 그걸 좀 마음속으로 준비하고 머릿속에 정리하는 그런 시간으로 좀 삼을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